삼위일체 하느님께서 유럽의 카톨릭 예언자를 통하여 전 세계인들에게 십자군 기도문을 주셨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기도 시작할 때 예수님, 내가 죄를 지었사오니 나를 용서해 주소서. 예수님, 부디 주님의 위대한 자비인 빛과 선을 향하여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내 죄를 용서해 주소서. 아멘. 구원을 위한 기도. 이 기도를 바치는 사람들과 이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구원을 위한 기도는 응답될 것이다. 삼위일체 하느님께서는 십자군 기도문을 주실 때 각 기도문마다 마다 메시지도 함께 주셨는데 그 메시지를 간략하게 축약한 내용인 것입니다. 나의 주님, 나를 주님의 왕국으로 인도하시고 내 영혼을 삼켜버린 어둠으로부터 나를 보호해 주소서. 오 거룩한 성심이여, 지금 내 말, 말을 들어주시고 주님의 선하심을 통해 주님의 사랑과 보호의 빛이 꿰뚫어 비치게 해주소서. 아멘. 천국에 들어가기 위한 기도. 매일 기도할 때 바쳐라. 오 나의 소중한 예수님, 예수님의 팔로 나를 껴안아 주시고 내 머리가 예수님 어깨에 기대어 쉬도록 허락하시어 때가 합당할 때 나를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왕국에 올라가게 해주소서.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가 내 마음에 넘쳐 흐르게 하소서. 그러면 우리는 하나로 연합될 수 있나이다. 아멘. 성녀 파우스티나의 하느님 자비심 기도 후에 바치는 기도. 검색창에 성녀 파우스티나의 하느님 자비심 기도문을 검색하시면 기도문의 내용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나의 하느님 자비심 기도를 바친 후 매일 이 기도문을 낭송하여라. 너의 기도를 통하여 나는 내 자녀들을 구원할 것이다. 오 주님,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구원을 도와야만 하는 죄인들에게 주님의 거룩한 말씀을 전하기 위한 성령의 선물로 나를 가득 채워주소서. 그들이 예수님의 성심께 이끌리도록 내 기도를 통하여 내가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그들을 덮도록 도와주소서. 이 불쌍한 영혼들이 예수님의 새 낙원에서 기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성령의 선물을 나에게 주소서. 아멘. 예수님께서 인류에게 주신 호칭기도. 예수님, 이 호칭기도문들을 매일 바치기를 청한다. 호칭기도 일 번. 거짓 예언자, 즉 거짓 선지자로부터 보호받기 위하여 드리는 호칭기도. 지극히 사랑하올 예수님, 거짓 예언자, 거짓 선지자의 속임수로부터 우리를 구하소서. 예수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 박해로부터 우리를 구해주소서. 예수님, 적그리스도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지극히 사랑하올 예수님, 예수님의 보배로운 성혈로 우리를 덮어주소서.
지극히 사랑하올 예수님, 거짓 예언자의 거짓말에 우리가 눈을 뜨게 해주소서. 지극히 사랑하올 예수님, 예수님의 교회를 일치시켜 주소서. 예수님, 우리의 성사를 보호해 주소서. 예수님, 거짓 선지자가 예수님의 교회를 분열시키지 못하게 하소서. 지극히 사랑하올 예수님, 우리에게 진실인 것처럼 주어질 거짓말을 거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우리에게 힘을 주소서. 예수님, 우리에게 희망을 주소서. 예수님, 우리의 영혼을 성령으로 채워주소서. 예수님, 짐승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소서. 예수님, 예수님의 진리의 교회의 길을 영원히 따를 수 있도록 식별의 은사, 즉 분별의 은사를 우리에게 베풀어주소서. 아멘. 이 호칭 기도문에 나오는 거짓 예언자, 거짓 선지자는 프란치스코 일 세 거짓 교황을 지칭하기도 합니다. 모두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카톨릭의 유일한 현재 교황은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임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미 선출, 선출된 교황이 살아있는 한 절대 어떠한 사람도 교황으로 선출될 수 없는 것이 하느님의 법인 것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진리의 책에 하느님께서 진리의 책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에 대한 그러한 메시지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진리의 책을 보시길 바랍니다. 호칭기도문 이 번 지옥불로부터 면제 은총을 간청하는 호칭기도. 오 지존하신 천상아버지, 나는 아버지를 사랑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 영광드리나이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우리 죄를 용서하소서. 주님은 숭하나이다. 주님은 찬미하나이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특별한 은총에 감사드리나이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이들. 여기서 여러분께서 작성하신 명단에 사람들을 호칭하시면 되십니다. 그런데 너무 많을 경우에는 일일이 다 한 사람 한 사람을 호칭하시지 않으셔도 하느님께서는 모두 보고 계시기 때문에 명단을 작성하셔서 옆에 두시고 이 명단에 대한 면제의 은총을 간청합니다 라고 기도하시면 되십니다. 내가 사랑하는 이들 에 대한 면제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아버지께 간청하나이다. 나는 항상 아버지께 충성하겠나이다. 지존하신 천상 아버지이시며 만유의 창조주이시고 우주의 창조주이시며 인류의 창조주이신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의 원천이시나이다.
모든 것의 근원이시나이다. 아버지께서는 사랑의 근원이시나이다. 아버지께서는 사랑이시나이다. 나는 아버지를 사랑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 영광 드리나이다. 나는 아버지 앞에 엎드리나이다. 나는 아버지를 모르고 아버지께 영광 드리지 않고 하느님 자비의 손길을 거절하는 모든 영혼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청하나이다. 아버지께서 그 영혼들을 아버지 품에 받아들이시어 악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도록 나의 마음과 몸과 영혼을 아버지께 바치나이다. 하느님의 모든 자녀들이 우리 모두를 위해 창조해 주신 상속 유산 안에서 마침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낙원의 문을 열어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아멘. 호칭기도문 삼 번. 하느님의 말씀을 방어하기 위한 호칭기도. 너희 구세주인 내 가르침들을 준수해야만 하며 나를 결코 부인해서는 안 된다. 그런데도 너희는 그렇게 행하도록 유혹당하게 될 것이다. 너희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 사악한 새로운 법률들을 용납함으로 인하여 나를 부인할 것이다. 하느님의 말씀을 방어하기 위하여 이 호칭 기도문을 낭송하여라. 오 사랑하올 예수님, 하느님의 말, 마음을 상하게 하는 거짓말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소서. 사탄과 사탄의 군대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소서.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게 도와소서. 이 전투에서 우리를 지켜주소서. 우리의 신앙을 보호하소서. 우리를 예수님의 안전한 피신처로 이끌어주소서. 우리가 일어나 주님의 거룩한 뜻을 방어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진실한 제자가 되려는 다짐을 굳세게 해주소서. 우리에게 용기를 주소서. 우리에게 확신을 주소서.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이끌어 주소서. 우리를 적으로부터 지켜주소서. 우리에게 주님의 보호의 은총을 쏟아부어주소서. 유혹을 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를 예수님의 성심께 더욱 가까이 불러들이소서. 언제나 예수님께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하느님 아버지에 의한 징벌을 완화시키기 위한 호칭기도 사 번. 내 인내심은 결코 끝나지 않지만 인간은 내 재림 전에 자신의 사악한 행실에 대한 징벌을 받게 될 것이다. 이 징벌은 얼마 동안 지연되어 왔지만 내 아버지께서는 영혼들을 정화시키기 위하여 생태계적 대변동을 허락하실 것이다. 내 아버지께서 내리실 징벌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중요한 호칭 기도가 여기에 있다. 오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들이 저지른 죄에 대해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애원하나이다. 이 땅을 선물로 주심에 감사하나이다. 인간 생명의 선물을 주심에 감사하나이다. 우리는 생명의 선물을 소중히 여기나이다. 우리는 생명의 선물을 받으나이다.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심에 감사하나이다. 구원의 선물을 주심에 감사하나이다.
우리는 하느님의 신성을 찬미하나이다. 아버지의 거룩하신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아버지 앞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내맡기나이다. 양심 조명 사건의 선물을 주심에 감사하나이다. 대경고 사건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심에 감사하나이다. 우리는 새 낙원을 환영하나이다. 간구하오니 아버지를 괴롭히는 자들과 아버지께 길 잃은 자들을 포함한 모든 영혼을 구원해 주소서. 아버지의 모든 자녀들에게 보여주시는 사랑에 감사하나이다. 예언의 선물을 주심에 감사하나이다. 기도의 선물을 주심에 감사하나이다. 우리에게 평화와 구원을 주시기를 간구하나이다. 아멘. 호칭기도 오 번. 대죄의 상태에 있는 자들의 구원을 위한 호칭기도. 많은 사람들이 지옥을 순전히 민간 전승에서 전해오는 장소라고 믿고 있다. 너희는 그들의 운명을 전망하면서 크게 기뻐하고 있는 사탄의 악한 꾀임으로부터 이 사람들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만 한다. 예수님, 모든 죄인을 지옥불에서 구해주소서. 검게 되어버린 영혼들을 용서해주소서. 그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도록 도와주소서. 그들을 어둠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소서. 그들의 눈을 열어주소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소서. 그들에게 진리를 보여주소서. 그들을 구원해주소서. 그들이 귀 기울이도록 도와주소서. 그들의 자만심과 육욕과 시기심을 없애주소서. 그들을 악으로부터 보호해주소서. 도움을 청하는 그들의 애원을 들어주소서. 그들의 손을 붙잡아주소서. 그들을 예수님께로 끌어당겨주소서. 그들을 사탄의 기만으로부터 구해주소서. 아멘. 호칭기도 육 번. 은총들의 선물을 얻기 위한 호칭기도. 대환난의 시기에 이 호칭기도를 바치면 나는 너희 위로 은총들을 퍼부어 줄 것이며 모든 사람들은 마음속에서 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기쁨을 느끼게 될 것이다. 또한 너희는 성령의 권능에 의해 축복을 받았으며 진리가 언제나 너희의 마음속에서 군림하리라는 것을 알고 확신을 갖게 될 것이다. 오 나의 사랑하는 구세주, 지극히 사랑하올 예수님, 예수님의 사랑으로 나를 채우소서. 예수님의 힘으로 나를 채우소서. 예수님의 지혜로 나를 채우소서. 예수님의 인내로 나를 채우소서. 예수님의 겸손으로 나를 채우소서. 예수님의 용기로 나를 채워주소서. 예수님의 열정으로 나를 채워주소서. 아멘. 오늘은 호칭기도 육 번까지만 하겠습니다.